예, 이제 파란불이 들어오고 막 이제 거의 한 십 퍼센트씩 이렇게 빠져버리면 사람이 제정신이 아니죠. 근데 이제 이 시장의 본질을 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항상 접근하고 있거든요. 그 아까도 재닛 옐런의 이야기를 좀 말씀드린 거는 그냥 갖다가 끼워 맞추는 거다. 차트는 차트대로 원래 가는 건데, 어, market manipulation, 그러니까 시장 조작이죠. 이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재닛 옐런 때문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아니라고 말씀드린 건데 또 같은 말로 그게 아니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아, 이 시장에는 진짜 정말 다양하게, 예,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 드는 또 이게 또 하루가 되네요. 그 또 다른 시장 조작에 대한 예를 보여드릴 텐데, 재닛 옐런 이야기 말고요. 오늘 또 한 가지가 있었어요. 요즘 약간 묻혀서 간 게 있는데, 비트코인 이중지불 문제입니다. 이중지불 하면 뭐야? 어, 비트코인 복제 안 된다며, 해킹 안 된다며, 이거 뭐 조작할 수 없다며, 이거 뭔 일이야? 이러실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을 여러분 앞으로 많이 겪으실 겁니다. 이게 지금 일곱 시간 전이라 나와 있는데 아마 여덟, 아홉 시간 전에 아마 나온 걸 겁니다. 이게 항상 이제 레퍼런스를 보셔야 되거든요. 레퍼런스를 좀 보겠습니다. 비트맥스 리서치라는 곳에서 이런 이제 트위터를 올렸던 거예요. 코인뉴스에도 올라왔는데 이거 클릭해서 보시면은 비트맥스 리서치에 따르면 비트코인 블록 높이 육십육만 육천팔백삼십삼 번째에서 stale block, 그러니까 쓸모없는 블록이, 쓰레기 블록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마이닝 풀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이제 여러분 가지고 계신 컴퓨터 그거 가지고 채굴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큰 이제 채굴기로 돌리고 그걸 또 합친 마이닝 풀이 함께 연합해가지고 채굴해야지 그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일반 옛날 같으면 뭐 옛날에 아주 옛날에는 개인 컴퓨터를 채굴했지만 지금은 어림 택도 없죠. 산업용으로 해가지고 크게 돌려야 되는데, 이제 여러 개 풀이 경쟁하다가 어느 쪽 slush pool, 어, slush pool이 채굴한 블록이 승리했는데, 이제 나머지는 그러면 이 에프 투 풀은 버려지는 거죠. 거기 블록은요. 그래서 그런 것이 발생했다. 근데 이거 보고 어 뭐야 이거 이중지불 안 된다며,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이러실 거예요. 원문으로 돌아가면은 이게 이제 뭐 해결이 됐다는 건 이제 리서치, 비트맥스 리서치에서 얘기를 했는데, 금액은 일단 첫째 금액은 크지 않아요. 영 점 영영영 육이공육삼 비티씨, 음, 이십일 달러밖에 안 됩니다. 아, 그래도 금액이 작은데 이거 이중지불 되면 안 되지 않냐 막 그러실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이 일단 이중지불이란 단어가 기사가 자극적이에요. 이거는 정확하게 이중지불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했냐면 stale block이 생겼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블록이 갑자기 약간 포크가 되는 거죠. 포크 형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선 그 다반사입니다. 이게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통상적으로. 자, 예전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에도 보세요. stale block이 발생했다고 비트맥스 리서치에서 얘기했었죠. 또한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이일에도 또한 이 stale block 이게 또 생겼었어요. 자, 이해 안 가시죠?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육십오만 육천사백칠십육 번째였는데 육십오만 육천사백칠십칠 번째, 그 다음 번째 이게 두 개로 분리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포크 모양 같잖아요. 갈라지니까. 그래서 포크 됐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캐시 같은 건 진짜 하드 포크 돼가지고 떨어져 나가는 그건 거고요. 비트코인은 체인이 하나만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정상적인 거는. 얘는 이제 버려지는 거예요. 요 녀석 버려지고 이 녀석만 남아, 남아되는 거고. 그러니까 얘가 이제 stale block이 돼버린 거죠. 이해 가셨나요? 그래서 첫 번째 포크되고 두 번째까지 넘어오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 어, 가끔씩 이런 일이 일어난다. 다시. 그래서 길이가 일인 컨센서스 포크는 일주일에 한 번쯤 일반적이다. 그리고 길이 이의 임시 포크에 대해서는 특별히 주목할 것은 없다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여기까지는 일반적이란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런 일이 일어나고 일어나도 없어진다고요. stale block으로서 그냥 쓰레기 블록으로서 그냥 날아가 버리고 얘로서 계속 또 엮어서 가는 겁니다. 어, 비트코인 지금 뭐 이천백만 개에 뭐 천팔백육십만 개 채굴됐다며 이거 왜 달라 이러실 건데, 그거는 비트코인 개수고요. 얘는, 얘는 블록의 개수고요. 약간 다른 개념이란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 본질을 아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이런 어이없는 케이스가 되게 많이 발생할 거예요. 그리고 모르고 기사를 접한 패닉을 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미리 아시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겁을 드리는 게 아니라 미리 아시라는 거예요. 정말 비트코인 황당 사건 맞습니다. 그 황당 사건에 대해서는 제가 밑에 댓글 상단에다가 화이소트 작가님 오늘 또 영상 재밌는 거 올리셨다고요. 그거에 딱 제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끝나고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여러분 막 시장 조작이라고 하기에도 제가 주관적으로 판단하기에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글래스노드에서 나온 건데, 비트코인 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지갑 개수가 역대 최대치를 찍고 있습니다. 흰색이 가격이고 노란색이 지갑 개수인데요. 와, 비트코인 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부자들이 이렇게 많다니. 예, 거의 한 이천오백 명, 이천오백 개 지갑 정도 됩니다. 그래서 최근 이십일 일 동안에 백사십일 개의 새로운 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지갑 개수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백사십일 개 정도. 그리고 또한 이건 이제 뭐냐면요.
어, 이거는 그러니까 유동성이 유동성. 가격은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구할 수 있는 비트코인, 비트코인의 공급량이라고 할까요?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초록색, 위 초록색이 유동성이 좀 풍부할 때고요. 빨간색이 부족할 때거든요. 근데 보세요. 지금 하락할 때는 초록색이 많고 최근에 이 초록색이 쫙 없어지고 빨간색이 많아지기 시작했죠. 그만큼 지금 시중에 비트가 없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또한 뭐 여러분 블랙락, 옛날에도 제가 리플 얘기할 때도 잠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죠. 거기서도 칠조 팔천억 달러를 굴리고 있는 이제 비트코인 선물 계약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오늘 방금 아까 윙클보스 어, 그 사람이 이제 트위터에 올렸던데, 이제 이 회사가 있는데 여기 뭐 하는 회사인지 찾아봤는데 뭐 Cyber Analytic and Big Data Development Solution 제공하는데, 아무튼 거기서 직원들한테 비트코인으로도 월급 받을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올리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세상은 지금 자꾸 변하고 있고 한데 뭐 저 제니 옐런 너무 거기 푹 빠지지 마시고요. 제니 옐런 그 후원 내역 보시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정치후원금 어디서 받는지를 보시면요. 그 제니 옐런이라는 사람이 옛날 연준 의장까지 지냈던 사람인데 그 그냥 뭐 그냥 할머니겠습니까? 그 돌아가는 거 다 알겠죠. 예, 그거 절대 모르고 그런 소리 하는 거는 아니라는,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다뤄봤고요. 별 희한한 사건 많을 겁니다. 그래서 미리 알아야지 아는 만큼 보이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영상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